정말 우리나라의 여자들 너무 괜찮은 사람들이 많구나. 이렇게 한쪽으로 기울어졌는가가 내가 통탄하겠더라니까. 그 사람들의 진정성과 기, 그다음에 경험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합해가지고 어떻게 이런 사람들을 못 알아보는가. 그게 신기해. 임미애라는 사람이 잠깐 나왔어. 다스뵈이단가? 임미애 너무나 짧게 잠깐밖에 안 봤는데 금방 이 사람 너무 괜찮다. 한번 이 사람의 생각을 들어보고 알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싹 가서 꽂히더라고. 이재명 그쪽 DNA야. 정말로 바닥부터 차곡차곡 쌓아 올린 그 실전의 그 경험이 뭐 하나 과장된 거 없고 위장된 거 없고 있는 그대로의 자기가 거기에 우뚝 서 있더라고, 여자가. 정말 괜찮은 여자다. 여리여리하게 생긴 사람인데 조그맣고 말랐는데도 강단이 안 보이는데 그게 있더라고. 그러면서 저 큰 경북을 어떻게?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저 섬세함, 정신, 그 정신은 무엇이냐? 아주 근본적으로 가장 힘든 부분, 사람의 생명에 관한 거, 거기에 가서 오랫동안 살고 싶은 그런 도를 만들겠다는 거잖아. 근데 이주를 해봤자 인구 절벽이 와서 죽어가는 도인데 지방이 없어져 가잖아. 그런데 사람들이 이주해서 여러 가지 일자리를 마련하고 뭐 하고 해봤자 오랫동안 살고 싶게 만들어야지 그냥 그런 거 딱 유치만 하면 되느냐. 그 오래도 살고 싶고 가라 가라 그래도 나 안 가 하게 만들어야 되잖아. 그런 대안을 갖고 있더라고. 내가 그랬잖아. 선진국이 되는 방법은 단 한 가지. 지방에 아주 아주 깊숙한 촌구석에도 수세식 변소가 화장실이 마련돼서 어떠한 노인 한 분도 병약자 어떤 한 분도 화장실 가는 게 힘들면 안 되는 거야. 그거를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더라고. 나는 이런 말 하는 정치인 처음 봤거든. 작은 디테일, 그 섬세함, 사람에 대한 배려, 외곽지대에 있는 어떤 사람들 하나도 놓치지 않는 그런 마음씨가 기가 막히더라고. 그런데 그것도 과장 안 해. 진솔해. 그런데 어떻게 그걸 못 알아봐? 그래서 경북 사람들한테 빨리빨리 진짜 전화해줘야 돼. 아는 사람 있으면. 어떻게 이런 사람을 못 알아보고 그 도에서 살 거냐고. 제대로 된 살림꾼이더라고. 여자는 살림을 잘 살아.
아주 아주 알뜰살뜰하게. 그래서 경북에 1인당 돈이 많이 지원되고 있는데도 그걸 하나도 못 쓰고 있는 그런 그쪽 후보보다는 얼마나 알뜰하게 있는 것 가지고도 정말 잘 살 수 있는 그런 경북을 만들 수 있는 여자구나. 그런 후보가 그냥 나는 그렇게 보여. 나는 여기 미국에 살면서도 그게 보이는데 저 사람들은 왜 그걸 못 봐? 그게 신기했어. 그래서 밀어줘야지. 한국은행 내가 여기서 못 연다 그랬잖아. 내가 돈을 보내고 싶더라니까. 그냥 막 보내주고 싶은 마음인데 그럴 정도인데 어떻게 하면 미국에서도 돈을 보내줄 수 있는가? 그 계좌 좀 열면 좋겠다고. 해외 계좌는 어떻게 되는가? 정말 기가 막힐 정도로 이런 사람 살려야 돼. 임미애 TV 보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들어가가지고 눌렀거든. 그런 생각이 바로 들게 해주는 사람이야. 그만큼 진정성이 있는 사람이라고. 그것이 중요해, 사람은. 그러니까 이재명도 그게 있거든. 그쪽과 다. 언제라도 져보지 않고는 인생을 다 봐봐, 역사를 봐봐. 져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로 이겨서 제대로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런 거를 겪고 또 이기고 또 올라서고 또 겪고 또 그러고도 안 될 거 뻔히 알고도 도전할 수 있는. 왜냐하면 지금 도전을 해서 그거를 자꾸 자꾸 쌓아서 가까이 가지 않고는 그걸 넘어설 수가 없거든. 그거를 임미애는 하더라고. 자기가 깨질지라도 지금 자기의 몸을 던져서 이렇게 안 하면 자기 같은 사람이 올랐을 디딤돌이 마련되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나를 딛고 가라. 그렇게 앞으로 젊은 정치인들한테 자기가 발판이 돼주는 사람, 앞으로의 그 미래가 안 보여서 어떡하지? 그런 젊은 정치인들한테 발판도 만들어주고 자기 어깨도 내주는 그런 후보더라. 그런 사람 많을 거야. 민주당엔 그런 사람 너무 많아. 그런 사람 발굴해서 정말 힘을 줘야 돼.